모선은 프로토스 역사상 가장 강력한 무기 중에 하나입니다. 보기만 해도 거대한 모선은 단단한 보호막과 강력한 무기로 무장되어 있습니다. 모선은 연구원 주라스가 만든 것입니다. 모선은 탐험가이기도 한 주라스가 만든 탐험선이었죠. 하지만 주라스의 뜻과 다르게 프로토스 기사단 계급은 이런 모선을 지휘함으로 쓰고 주라스의 동의 없이 강력한 무기를 장착시키기도 했습니다. 모선은 프로토스 함대에 포함되었고 모선은 프로토스 황금기를 대표하는 함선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모선을 프로토스가 금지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모선이 금지된 이유는 칼라스 중재 때문입니다. 칼라스 중재는 프로토스 역사상 가장 가슴 아픈 사건입니다. 프로토스 연구원 주라스는 지적 생명체인 칼라스들이 두 진영이 나뉘어 싸운 것을 발견합니다. 그 전쟁이 마음 아팠던 주라스는 칼라스를 멈춰달라고 집행관을 설득하고 집행관은 그 주장을 받아들여 칼라스인을 멈추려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되려 프로토스를 공격하기 시작했고 압도적인 숫자에 포위된 프로토스는 결국 거신을 동원하여 칼라스인들을 멸망시키고 맙니다. 이 사건으로 거신은 봉인되고 맙니다. 자신들조차 통제되지 않는 강력한 힘을 봉인시킨 거죠. 그래도 가장 충격받은 것은 이 거신과 모선을 만든 주라스였습니다. 주라스는 자신이 처음 만들었던 모선인 모라툰 안에 몇 세기 동안 잠들게 되고 남아있던 모선은 우주 각지로 동족이나 생명체들을 도와주고 각 행성의 데이터를 모으기 위해 흩어졌습니다. 주라스는 깨어났을 때 지적 생명체가 다시 한번 나타나길 바랬습니다. 하지만 주라스의 소원은 이루어지지 못하게 됩니다. 주라스는 몇 세기 후 깨어나게 됩니다. 그가 바라던 지적 생명체를 만나길 바랬죠. 하지만 그를 깨운 것은 고위기사 에레큘의 신호였습니다. 에레큘은 아이어의 큰 위험이 다가오자 프로토스 역사상 가장 강력한 무기인 모선을 호출했습니다. 이 긴급 신호를 듣고 주라스는 깨어났습니다. 하지만 그는 지적 생명체를 만났기 때문에 깨어났다고 생각했죠. 몇 세기 동안 잠든 주라스의 기분은 별로 좋지 않았습니다. 주라스는 늘 고독한 연구원이었지만 그래도 같은 프로토스의 따뜻함을 느끼고 싶어 했습니다. 같은 프로토스 몇 명을 모선에 태우고 이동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죠. 주라스는 프로토스 전초기지에 있는 사미쿠 행성으로 이동합니다. 어느 날 프로토스가 얼마나 변했을까 기대감을 안고 주라스는 전초기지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라스가 처음 본 것은 미확인 우주생명체와 프로토스 광전사들이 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전장엔 광전사들의 시체가 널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라스의 시선은 프로토스가 자신들의 무기로 또 다른 생명체를 공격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라스는 공포감에 몸을 떨었지만 정신을 차리고 프로토스 지휘관을 찾습니다. 자신이 마루투이라고 밝힌 젊은 지휘관은 주라스에게 무기가 있으면 발사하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주라스는 칼라스 중재의 악몽이 떠올랐죠. 그래도 저그와 프로토스 중에 당연히 자신의 동족을 살리는 것은 당연했습니다. 주라스는 정화광선으로 주위 저그들을 제거하고 살아남은 생존자들을 모라툰에 탑승시킵니다. 저그를 제거하는 와중에도 주라스는 과거에 일어났던 칼라스 중재가 떠올랐습니다. 그러던 중 젊은 지휘관인 마루툴은 주라스에게 남아있는 저그를 처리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주라스의 생각은 저그와 평화롭게 지내자는 것이었습니다. 모르툴은 주라스가 정신이 나갔다고 말하며 저그와 평화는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주라스는 저그에 대해 더 알아야 한다며 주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주라스의 모라툰은 이제 아이어로 향했습니다. 아이어의 대기권을 넘어 지상으로 향하던 도중에 저그를 만나게 됩니다. 중앙엔 포식기와 측면을 감싼 뮤탈리스크가 있었죠. 많은 양의 갈기는 모라툰의 방어막을 금방 박살냈습니다. 마르툴은 주라스에게 공격하라고 명령하지만 주라스의 열교는 완고했습니다. 주라스는 절대로 저그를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과거에 경험했던 칼라스 중재 사건으로 인한 트라우마 때문이었죠. 마루툴은 사이오닉 검을 꺼내 주라스를 위협하지만 주라스의 열교는 절대 바뀌지 않았습니다. 마침내 모라툰은 아이어의 구름을 뚫고 아이어의 지상이 주라스 눈에 들어왔습니다. 하지만 주라스가 본 것은 끔찍한 고향의 모습이었습니다. 아이어는 저그에게 공격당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미 점령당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주라스는 아이어 지상에 있는 한 프로토스 칼라이 계급의 장인 한 명을 보게 됩니다. 그 여성 프로토스는 모라툰을 발견하고 모라툰으로 뛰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위의 저그 무리가 금세 그 프로토스를 형체도 없이 없애버리고 맙니다. 그 광경을 본 주라스는 분노에 사로잡힙니다. 저그가 그 장인을 죽일 이유 따윈 없었습니다. 절대로 해선 안 될 일이었죠. 주라스는 과거의 트라우마를 이겨내고 모선이 가지고 있는 모든 힘을 개방시켜 저그를 학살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전 우주로 흩어져 있던 모선들이 에레큘의 신호로 하나 둘씩 아이어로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주라스는 아끼던 탐험선 모선을 프로토스에 넘기기로 했습니다. 주라스의 꿈은 바뀌었습니다. 저그의 파멸로 말이죠. 모선이 등장한 시기는 아이어 프로토스들이 차쿠라스로 피난을 간 후입니다. 이미 저그가 아이어를 점령한 후였죠. 너무 늦게 등장했죠. 맨날 하나로 뭉쳐있다면서 막상 중요할 때 마음이 안 맞는 프로토스 종특이 나오는 현장이었습니다. 근데 모선만 금지된 것이 아니죠. 같이 봉인된 거신도 다음에 알아보겠습니다.